안녕하세요. jj 건설 이정묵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그 옥수수, 옥수수 까는 거 그 수작업으로 어, 잘 깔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피트 아시바 그걸로 예, 이게 안쪽이 날카로워야죠. 안쪽이. 그래야 옥수수를 자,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어때요? 시골서 할머니들이 이 소주병에다가 나무에 대고 이렇게 때리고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. 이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이거보다는 이걸로 살짝만 돌려주면 되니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jj 건설 이정묵이었습니다. jj 건설은 어, 종합적으로 공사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토목, 건축, 그 다음에 지하수 소공의 싱글제트라는 것을 전문적으로 어, 하고 있습니다. 부러지고 망가지고 어, 남이 포기한 관정들 그 다음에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고 놔뒀던 것들을 다 살려냅니다. 그리고 신축, 토목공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해 주신 어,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아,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농사도 겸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